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요즘 여기저기 몸이 쑤시고 피곤한데 특별히 아픈 데도 없고 그런 느낌 자주 드시나요? 그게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 몸속에 염증이 쌓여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오늘은 이 염증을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된다는 레몬 추출물 이야기 재밌게 풀어드릴게요. 일. 레몬 추출물, 그게 뭐예요? 자, 레몬 추출물. 말 그대로 레몬 안에 들어있는 좋은 성분만 쏙 뽑아낸 거예요. 그냥 즙이 아니고요. 비타민C, 플라보노이드, 헤스페리딘, 루틴 같은 항산화 성분이 농축돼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요즘 건강식품으로 인기 많은 이유가 있어요. 특히 육십오 세 이상 분들께 더더욱 좋다는 거죠. 왜 염증을 줄여주나요? 우리가 나이가 들면 몸속 여기저기서 작은 염증들이 계속 생겨요. 관절이 아프고 손발이 붓고 혈압이 자주 오르락내리락하고 당뇨, 심혈관 질환도 생기고 이런 만성 질환들 대부분의 바탕엔 조용한 염증이라는 게 깔려 있어요. 근데 레몬 추출물 속에 비타민 C랑 플라보노이드가 이 염증을 억제해줘요. 세포를 산화 스트레스에서 보호해주고 면역 체계를 조절해주고 염증 유발 물질을 차단해주니까 결국 몸이 덜 아프고 덜 피곤해지는 거예요. 삼. 구체적으로 어떤 효과가 있나요? 자, 그럼 레몬 추출물이 우리 어르신들께 특히 좋은 이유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관절 통증 줄이기, 류마티즘이나 무릎 통증 같은 데에도 도움됩니다. 혈관 건강, 플라보노이드가 혈관을 탄력 있게 만들어줘요. 고혈압, 동맥경화 예방에 도움, 피부 건강, 항산화 효과로 피부 노화를 늦춰줘요. 주름도 조금 덜 생기고요. 면역력 향상, 찬 감기, 기관지 약하신 분들께 특히 좋아요. 이렇게 보니까 레몬 추출물이 그냥 상큼한 맛 이상이죠. 사. 어떻게 먹어야 하나요? 그럼 이 좋은 걸 어떻게 챙겨 먹으면 좋을까요? 몇 가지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 레몬 추출물 들어간 건강기능식품. 요즘은 알약, 젤리, 파우더 형태로 다양하게 나와 있어요. 하루 한 번만 챙기면 오케이. 이. 레몬을 직접 우려 먹기. 따뜻한 물에 슬라이스 레몬을 넣고 차처럼 마셔도 좋아요. 꿀 한 스푼 넣으면 더 부드럽고 맛도 좋아요. 삼. 요리에 활용하기. 생선 요리, 샐러드, 드레싱에 넣으면 상큼하고 건강하고, 단 위가 약하신 분들은 너무 과하게 드시지 마시고 식후나 간식처럼 부담 없이 천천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오, 이런 분들께 특히 추천해요. 자, 그럼 정리해 볼게요. 레몬 추출물. 이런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무릎이 자주 아프신 분, 자주 붓고 피곤하신 분, 고혈압, 당뇨 걱정되시는 분, 감기를 자주 앓으시는 분, 요즘 힘이 없고 기운이 안 나는 분, 이런 분들이 레몬 추출물로 조금씩 바뀌는 걸 많이 느끼셨다고 해요. 오늘 영상 어떠셨어요? 작은 과일 하나에서 이렇게나 많은 효능이 있다는 거 놀랍죠? 육십오 세 이후의 건강은 꾸준함에서 나옵니다. 레몬 추출물도 너무 부담 갖지 말고 하루 한 번 기분 좋게 챙겨보세요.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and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 드시고 계신 건강식품이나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편하게 이야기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 건강하고 상큼한 하루 되세요. 안녕.